내 어머니는 평생 뭐 가족을 가져보신 적도 없고 자동차를 가져보신 적도 없고 뭐 호화로운 뭐 주택에서 살아보신 적도 없지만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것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해외여행. 그 왜냐하면 스케치를 하고 싶으셔서.
음,
그리고 아, 또 하나는 패션이라 그럴까요? 화려한 의상 입으시는 거 참 좋아하셨어요.
음,
근데 그 중에 특히 좋아하시던 무늬는 표범 무늬하고 범무늬, 호피하고 이 트럼프라고 그러죠.
음,
우리 이거 서양의 그 카드, 카드 놀이하는 트럼프, 그 트럼프 문양을 굉장히 좋아하셨어요.
음, 음,
음. 여기에도 지금 그게 나와 있네요. 머플러에 트럼프 무늬가 들어가 있죠.
음, 그러네요. 음, 음.
여기서 보시듯이 어머님은 저 호피 무늬 진짜 좋아하셨습니다. 여-, 여기서 보면 머리부터 온 몸을 지금 호피로 감싸셨죠.
됐었다? 음,
굉장히 좋아하셨고요. 근데 제가 어릴, 어릴 때 이 기억이 나는데요. 제가 옥인동, 우리가 옥인동 살던 시기니까 육십 년대입니다. 그때 이제 그 버스 종점에서 내려서 인왕산 자락에 있는 그 우리 집을 가려면 한 오 분 정도를 언덕을 올라가야 되는데요. 어머니가 어느 해 봄에 진짜 핫핑크라 그러죠. 진 분홍색 바바리 코트를 입으신 거예요.
음,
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동네 뭐 개들 왔다 갔다 하고 상인들도 있고 그런 그, 아, 서민들이 사는 언덕길을 어머니가 <laughs> 위아래로 올, 올, 오르락 내리락 하셨던 걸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.
음, 음, 음,
얼마나 눈에 띄었겠나. 그렇게, 아, 패션 감각이 남다르셨고 용기 있으셨습니다. 저는 이 나이가 되도록 그 핫핑크를 한 번도 입어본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그 시대에 육십 년대에 어머니는 핫핑크, 어, 롱, 그 스프링 코트라 그럽니까?
음,
그걸 입고 그 언덕길을 오르락 내리락 하셨습니다.
음, 네.
육십 년대 아, 이제 중반 아니면 말, 그때 뭐 박인환 시인, 목마와 숙녀를 쓰신, 또 명동백작이라는 별명이 유명한 이봉구 선생님, 그런 분들하고 조병화 선생님 시인 어머님이 많이 어울리셨어요.
음, 음, 음,
같이 이제 잘 모이는 다방이 있었는데, 근데 그 당시 사진을 보니까 어머니는 그때도 꼭 스케치북을 끼고 걸어 다녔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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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걸어 다니셨더라고요. 근데 어머니가 거-, 그때 그냥 욱하는 기분으로 아, 베이지색 바탕에 빨간 체크가 있는 체크 무늬에 아, <laughs> 코트를 입으셔갖고 그래서 뭐 멀리서부터 저기 천경자 온다 그 알 수 있을 정도로 그 코트가 유명했다 그럽니다.
음.